안녕하세요. 이 시간 역시 랩을 통해서 성경 구절을 우리가 쉽게 외워보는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랩을 통해서 유쾌하게, 경쾌하게, 명쾌하게, 쉽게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묵상하는 시간. 오늘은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쵸? 상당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선순위의 문제 있습니다. 우선순위의 문제. 내가 내 중심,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인가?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는데 좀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하나님 나라가 있다면 우리들의 삶의 우선순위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되어야 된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손해보는 것인가? 결코 손해보는 것이 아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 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인생을 살아갈 때 내 중심으로 이기적으로 우선순위에 있어서 내 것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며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소중한 말씀, 이 귀중한 말씀, 은혜의 말씀을 랩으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eah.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오이 예수, 오이 예수. 참 쉽죠? 그쵸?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요즘 시대 속에 이기적으로 내 것을 먼저, 하나님은 뒤로 내팽개치고 살아가려고 하는 이 시대 속에 한번 믿음의 사람으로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먼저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하며 살아가야 되겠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먼저 살아가야 되겠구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축복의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저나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가 랩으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Oh yeah, oh yes. 예. 여러분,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힘있게 능력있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행복하세요.